오늘이 카나다의 Thanksgiving Day입니다.
우리 지석이가 맛있어하는 거, 좋아하는 거 기대되네.
리치몬드의 스티브슨 베이입니다. 레스토랑 코브 키친에 왔어요.
플래터 먹는 게 낫지 않아?
응. 근데 이거
어디? Pork rib보다 beef 백이고.
작은 손자는 음식에 관심이 많습니다.
아니면 못 사가서 집에 몇 개 가져가든가.
아니.
먹다 남으면 가져가.
아니 이게 4 plus잖아. 그러니까 남은 거는 가져가면 되지.
음,
이게 다 있잖아.
아, 맘모스?
여기다. 그래, 이거 맘모스 시켜, 그럼.
근데 이게 그렇게 뭐 많진 않을걸?
그 맘모스 시키고 사이드.
4 plus고 4 플러스
Mammoth Platter로 결정했어요.
네. 아니, 예,
아, well, thank you.
근데 아빠 다른
여기는 지석아, 맘모스에는 pork rib 안 들어가지.
응.
들어가.
들어가 어디 있어?
샌드위치.
어, 그러면은 여보, 그냥 맘모스로 시켜.
Side six dish는 뭐야?
사이드 여기 있겠지, 어디.
뭐 그러던가.
그거 해. 어.
응.
이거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지금 결정.
아니, 나머지 되잖아.
레스토랑 분위기가 캐주얼합니다. 재밌어요.
근데 내가 지금 학교에서 biology 그래도 제일 잘하는
제일 잘해?
반에서 잘하는 기억이 잘 나 그게.
와.
기억을 잘 난다고?
우린 biology family네.
리뮤라. 그 지금 하는 게 뭐 biochemistry니까 organic chemistry 많이 하잖아.
나 제일 응.
그냥 그게 좀 달라.
지석이 캠도 니네 반에서 잘하는 편 아니야?
어?
캠도 니네 반에서 잘하는 편 아니야?
Chem은 그냥 그거 지금까지 한 게 테스트 하나 있었는데 그게 그냥 이름 붙이는 거잖아. 그거를 빨리 하고
테스트 하나밖에 안 했어, 이때까지? 먹읍시다.
그거 하나 그래.
응, 응. 엄마는 코스로 막. 와.
응. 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
이게
이거.
그 beef rib는 그냥 가져가.
응? 응.
이거는 beef인데?
일단 이거.
이거 하나만 먹어.
응, 하나 먹어.
엄마 이거 같이 먹어.
엄마 잘라서 먹고.
너 먹어. 이거 beef야.
응.
뼈는 사실 별로 먹을 게 없다. 살코기인데 때문에
음,
이게 pulled pork인가 봐.
또 자기 먹어.
소세지도
음,
소세지 있어?
어, 소세지.
음.
아니, 근데 이게 너무 탄 거 아니야?
탄 거 아니야, 엄마. 이거 그냥 거기에 오랫동안 넣으면 이렇게 돼.
그래, 탄 거지, 그게.
탄 맛이 안 난다고.
때 엄마 돌아 차에 갔어.
어, 여기
차 내가 빼올까, 루?
맥도날드가 있어, 여기?
Thank you.